예, 존경하는 문경 시민 여러분, 동료 의원님, 그리고 신현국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 기록적인 폭염으로 유난히 무더웠던 여름이 지나고 맑고 청명한 하늘 아래 결실의 계절 가을을 맞이하여 제이백팔십칠 회 문경시의회 임시회 개회를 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바쁘신 일정 속에서도 시민의 뜻을 대변하고자 의정활동에 적극 임해주시는 동료 의원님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시민의 복리증진과 시정발전을 위해 헌신해 주시는 신현국 시장님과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임시회는 오늘부터 이십구일까지 십일 일간의 일정으로 시정에 관한 질문을 비롯하여 제이회 추가경정예산안과 조례안 등 각종 안건 심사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번 회기 동안 시정에 대한 질문을 통해 현안을 점검하고 시민의 눈높이에 맞는 정책적 대안을 제시함으로써 시정이 한층 더 발전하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도록 동료 의원님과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께서는 함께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제이회 추가경정예산안을 심사함에 있어서는 재정의 건전성과 효율성을 확보하고 한정된 예산이 시민의 삶의 질 향상과 지역 발전에 실질적으로 기여할 수 있도록 세심히 살펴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께서는 안건 심사에 있어 의원님들께 충실한 자료 제공은 물론 시정을 상세하게 설명하고 이해를 구하는 진지한 자세로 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 개막하는 오미자 축제를 비롯하여 사과축제, 한우축제 등 우리 지역의 대표 특산물을 알리는 다양한 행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우리 지역 대표 특산물의 가치를 널리 알리고 농가의 소득 증대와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수 있도록 행사 준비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가오는 시월에는 민족 최대의 명절인 추석을 맞아 귀향객들과 시민 모두가 따뜻한 정을 나누고 가족의 소중함을 되새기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시민의 날을 전후하는, 전후하여 열리는 시민체육대회와 문화제가 시민 화합과 공동체 정신을 더욱 돈독히 하는 뜻깊은 자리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도 동료 의원님 여러분의 열정적인 의정활동을 기대하면서 의회와 집행부가 서로 협력하는 가운데 시민의 기대에 부응하고 알찬 성과를 거두는 값진 회기가 되기를 바라며 시민 여러분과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